24절부터 세 번씩 반복되죠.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어떤 인생의 목적을 의미하죠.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여러분, 어떤 밖에 나갈 때 어떤 목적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죠. 관광을 이제 목적으로 하는, 이제 산으로 가는 목적으로 산을 보기 위해서 이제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캠핑하는 사람은 캠핑장으로 가서 캠핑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예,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은 스포츠를 이제 프로야구를 보기 위해서 야구장으로 가는 거죠. 영화를 보기 위하여 영화관으로 가는, 그런 분명히 목적을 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은 무엇인가 끊임없이 무엇을 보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되죠. 무엇을 찾고자 하는 노력을 합니다. 무엇을 이제 두드리는, 그래서 뭔가가 내 인생에게 얻기를 원하는. 그러면 오늘은 주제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우리 인생의 목적을 의미한다면 결국 무엇이어야 하는가? 여러분, 무엇을 보기 위하여 그토록 노력하셨고 무엇을 보기 위하여 그토록 열심히 사셨는가? 내 나이에 맞게 지금 뭔가를 열심히 얻기 위하여, 보기 위하여 살아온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의 목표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기 위함인가, 무엇을 얻기 위함인가, 무엇을 보기 위함인가. 결국은 우리는 예수님을 깨닫기 위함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물론 다른 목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궁극적인 신앙이라는 이 궁극적인 목표, 무엇을 보기 위함인가? 결국 예수님을 내가 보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을 더 알아가기 위함입니다. 우리 인생의 과정이 그러하죠. 24절 25절 읽습니다. 24, 25 시작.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광야에 나간, 왜 광야에 나갔냐? 이제 세례 요한은 그 역할을 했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였다. 선지자로서의 그 역할을 한 거죠. 지금 그 앞 구절에 이제 요한이 보낸 제자들이 와서 우리가 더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아니면 오실 이가 당신이 맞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하고 돌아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뭔가를 찾는 자였죠. 이미 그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그는 이제 외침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결국 예수님을 소개하고자 노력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 광야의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듣고 광야에 나갔던 사람들도 그 당시에 많이 있었죠. 처음에 이제 세례 요한을 따르던 사람들, 군중들이 많이 있었다 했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왜 광야에 나갔더냐? 너희가 왜 광야에 나갔더냐? 24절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를 보기 위해서 광야로 나갔더냐? 여러분, 이 흔들리는 갈대를 바라본다는 것은 어떤 이제 그 자연 풍경이겠죠. 광야에 나간 이유도, 광야에 나간 이유가 거기에 많은 갈대들이 우거져 있고, 광야이니까 그런 이제 자연 광경, 인생의 목적을 자연을 즐기는 한 패턴이 있죠. 양동에 너희가 왜 와서 사느냐 이런 질문을 한다면 양동에서 사는 목적이 각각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크게 이제 꼽는다면 자연 환경이 좋아서, 물론 이 양동이 삶의 터전으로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은 뭐 먹기 위해서 어떤 목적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전원 생활을 즐기고 이제 남은 인생을 나는 자연과 더불어 이제 그렇게 살겠다, 여유 있게 살겠다, 그런 목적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크게는 그런 삶의 패턴, 자연에서 내가 나이가 좀 들면 이제 전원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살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 뭐 그걸 위해서 텃밭을 가꾸고 또 캠핑을 즐기고 여행을 떠나는 것은 다 자연 환경을 즐기기 위해서 이제 사는 거죠. 내 남은 인생의 마지막 목표가 있다면 나는 그렇게 살고 싶다. 너희가 광야에 왜 나갔더냐? 갈대를 보기 위함인가? 그런 자연 풍경에 펼쳐지는 그걸 보기 위함이었더냐? 또 하나가 있습니다. 25절이었죠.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이 도시의 화려함을 뜻하겠죠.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자연과는 전혀 반대 개념이죠. 도시의 화려함이나 네온사인이나 이제 도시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뭐 좋은 옷을 입고 백화점을 즐기고 그런 삶을 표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삶의 정반대죠. 앞에서는 이제 자연을 이야기했지만 뒤에서는 아, 나는 뭐 시골에 가기 싫어. 나는 도시의 그 화려함을 즐기기, 도시의 편리함이라든지 도시의 어떤 그런 것을 나는 더 좋아. 이렇게 크게 인생은 나뉘어질 수 있는 거죠. 너희가 무엇을 하기 위함인가? 네가 추구하는, 바라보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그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대부분 현대인들의 삶의 마지막 목표를 그렇게 잡기도 합니다. 그런데 26절 28절 읽어볼까요? 26절부터 28절 시작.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광야에 왜 나갔더냐? 목표가 다르다는 거죠. 광야에 나간 이유는 결국 요한의 메시지를 듣기 위함이 아니더냐. 근데 요한의 메시지는 누구를 또 가리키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구약 요한의 결국은 요한이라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했었던 것은 27절에 예언서가 인용이 되죠. 예언자들이 말라기 3장 1절에 본문을 이제 하고 있는데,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게 이제 앞서 주님이 오시기 전에 주님 앞에 온 인물이 있고 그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준비하는 그 역할을 하는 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를 듣고 누구를 바라보기를 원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바라보는 그런 이제 사명을 감당한 거죠. 그래서 인생은 결국 광야에 나간 이유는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면서 무엇을 추구해야 되나?
흔들리는 갈대, 자연의 그 경관이라든지 흔들리는 갈대를 보는 것으로 자신의 인생의 목표를 정해야 되냐, 아니면 도시의 화려함을 목표로 해서 그걸 보기 위함으로 가야 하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인생이라는 광야 속에서 결국은 바라봐야 될 것은 그 선지자의 메시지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 세례 요한을 목표로 또 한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전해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을 해야 된다. 그 메시지를 듣기 위함이 아닌가. 그 세례 요한도 자기가 온 것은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함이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우리도 지금 그 메시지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교회에 오는가라고 했을 때, 여러분 교회에 오는 것도 여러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서로 다를 수도 있습니다. 뭐 우리 교회는 뭐 카페가 좋기 때문에, 아니면 골프가 있기 때문에, 사람과 친교가 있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이유도 분명히 여러 가지 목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오는 궁극적인 목표는 메시지를 듣기 위함이죠. 무슨 메시지입니까? 뭐 내가 잘 살기 위한 어떤 그런 메시지인가, 인생의 어떤 인문학, <clears throat> 인생이란 것이 뭔가, 그걸 듣기 위함인가. 우리의 목표는 분명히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에 나오는 것이죠. 교회에 나온다는 것은 우리는 더 큰 가치를 부여하죠. 우리는 관광 가는 것보다 어디에 스포츠 뭐 프로야구 보러 가는 것보다 우리는 더 무엇을 중요시 여기는가. 여기 여러분 집을 나서서 가장 중요한 곳으로 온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교회로 오는 것이죠. 인생의 여러분 많은 시간들을 교회에 오는 것으로 여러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생의 그 많은 과정 속에서 왜 교회에 오는가? 오늘 질문을 한다면 네가 왜 광야에 나갔더냐? 왜 교회에 나갔더냐? 인생의 그 많은 시간들을 우리는 교회에 오는 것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물론 직장생활도 하고 여러 많은 거 있지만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교회에 오는 것이죠. 그렇다면 교회는 왜 왔는가? 왜 오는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인생의 전체를 향한 질문이라면 내가 무엇을 보려고 그렇게 수고하고 노력하였더냐? 무엇을 보기 위함인가? 무엇을 깨닫기 위함인가?
그냥 자연에서 내가 그냥 편안히 살기 위함인가? 아니면 도시의 화려함을 추구했던가? 무엇을 보기 위함이었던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선지자의 메시지를 듣기 위함이죠. 오늘 또 주의 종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우리가 교회에 왔기 때문에 이제 그 메시지를 듣고 있잖아요. 그 메시지의 지향점은 어딘가? 무엇을 더 이야기하기 위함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함이죠. 그래서 28절에 보면 그 선지자가 이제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는 아주 큰 역할을 했지만은 그 다음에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떤 표현을 쓰고 있습니까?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이게 이제 구약과 신약의 차이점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사람 중에 아무리 큰 자라 할지라도 예수님보다 크신 분은 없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일 뿐인 것이죠. 세례 요한이 큰 역할을 했지만 예수님과 비교하면 그래도 크게 그렇게 큰 자가 아님을 보게 되죠. 구약에서 아무리 큰 자, 선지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선지자의 역할은 예수님을 가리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구약에 나타나는 수많은 인물들, 우리가 알고 있는 아브라함부터 쭉쭉 이야기하고 모세와 또 다윗, 이런 이사야, 이런 수많은 위대한 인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의 역할은 예수님을 가리키기 위함이었죠. 그러면 그들을 통하여 깨닫게 되는 분은 예수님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깨닫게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깨달은 자의 특징은 뭔가? 29절 30절 시작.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 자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함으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그의 메시지를 듣고 사람들이 반응한 것 중에 가장 큰 차이점은 그 메시지를 듣고 그 앞에 자복하며 회개의 세례를 받았는가, 아니면 30절에 세례를 받지 아니하였는가, 그것을 거부하였는가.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를 안 사람은 회개하고 돌이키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죠. 예수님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주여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나는 나의 죄로 인하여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내 모든 죄를 씻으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대속의 제물로 드려진 분이십니다. 나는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를 들은 사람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만 듣고도 거부하는 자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아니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인정하는가, 그 뜻을 저버리는가, 결국 인생은 이렇게 두 갈래로 확 나뉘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기준으로 구원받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나뉘어지게 되는 것이죠. 교회에 나와서의 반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뭐 틀려 틀려 그냥 교회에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지 아니하면 아무리 교회에 오래 다녀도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자신의 죄인됨과 어리석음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 있죠. 그 안에 회심의 과정을 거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교회는 다닌 것 같은데 내 안에 회심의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도 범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다녔는데 네가 교회에 왜 나갔더냐? 예수님은 빼버리고 다른 이유를 대면 그러한 어리석음에 빠지게 되죠. 우리가 교회에 나온 목적은 결국은 예수님을 깨닫기 위함이죠. 이것은 내 인생 전체의 질문과도 이어집니다. 너의 인생의 지향점, 목표 지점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뭐 여행 다니기 위함인가? 남은 여생은 나는 그렇게 편안히 살아야지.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될 수는 없는 거죠. 내 인생의 목적은 예수님을 더 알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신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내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 있습니다. 네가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하였더냐? 네가 왜 양동에 살고 있느냐? 이런 모든 질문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가 왜 광야에 나갔더냐? 자연 환경에 갈대를 보기 위함인가? 아니면 화려한 옷을 입은 자를 보기 위함인가? 우리 인생의 지향점이 무엇인가 질문하고 계시죠. 우린 결국 선지자를 통하여 메시지를 듣기 위함이죠. 그 메시지는 예수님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도 결국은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메시지, 또 예수님을 우리가 더 알기 위해서입니다. 주여, 내 인생의 목표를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으로 초점이 맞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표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합니다.